여기 반지하예요. 냉장고, 전자레인지, 뭐 온용이 탁자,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있는 싱크대, 그 다음에 화장실 안쪽에 지금 세탁기가 안쪽에 지금 있어요. 안쪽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세탁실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분리형이 되겠어요. 분리형. 방이랑 거실이랑 주방 거실이 분리되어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안방에 이제 침대도 있고 인터넷 옵션 돼 있어요. TV 유선 방송이랑 셋탑박스 있는 거 보이죠? 그 다음에 침대에다가 옷장까지. 안방에 지금 에어컨 지금 설치가 돼 있죠. 에어컨. 거의 뭐 원룸 사이즈인데 이걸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1.5룸으로 이렇게 분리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조그만 신발장도 있고요. 자, 여기도 반지하예요. 반지층이에요. 바로 이렇게 주차장이 보이죠. 예. 주차장 앞에 반지하가 되겠습니다. 살짝 열어놓을게요. 자, 이런 집 필요하신 분 계시죠? 이런 것도 단기 원룸도 가능하니까 단기 깔세, 단기 임대도 가능하니까 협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홍영기 중개사였습니다.